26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겠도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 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아멘.
예수를 믿는 사람들 속에는 특별한 일들이 있어요. 무슨 일이냐면 뭔가 영적으로 뭐가 딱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속된 말로 아다리가 맞는다고 그러는데 설교 때 아다리라고 쓸 수가 없으니까 딱 맞는다. 제가 표현을 그렇게 아주 아침에 고심을 많이 했어요. 이 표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딱 좋은 말은 아다리인데 이 설교에 맞는 말은 딱 맞는 일이 있어요. 이제 저같이 주님의 어려운 뭐 이렇게 일을 겪는 사람들이나 이런 분들을 돕는 일을 하는 사람들은 갑자기 전화가 왔을 때 놀라게 되는 일이 있어요. 뭐 이렇게 연결한 적이 없는데 이쪽에서 필요한 것을 여기서 이제 뭔가 도우고 싶으신 분이 전화를 해서 갑자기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마음을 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도울 수 있을까요? 그러면 <gasps> 깜짝 놀라게 돼요. 너무 딱 맞는 거야. 너무 딱 맞는 거야. 우리 기적의 시작 책에도 나오죠. 어머니가 이 지금 여기 터 계약하려고 했을 때 그때 저희 이모하고 뭐 얘기하다가 어느 시장에 가는데 어떤 장로님을 만났는데 그 장로님이 뭐 유정옥 사모, 유정옥 집사 잘 지내지? 뭐 그러면서 얘기를 했다가 거기서 뭐 우리 동생이 뭘 했는데 장로님 속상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요. 여기다가 무슨 땅을 사고 뭘 한대요. 돈도 없으면서. 그래서 그 장로님이 엉엉 울면서 그 돈 나한테 있어.
이게 이제 그쵸? 아다리가 딱 맞는 거잖아요. 아유, 딱 이 말 하고 싶어요. 그냥 아다리가 맞다고 할게요. 그냥 이 딱 맞는 일이 있어요. 이거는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몰라요. 근데 저는 정말 많이 경험하거든요. 오늘도 전화가 왔어요. 오늘도 우리 서울역에 계시는 한 자매님이 너무 이번에 세례받는 분들한테 선물을 해드리고 싶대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또 그게 딱 맞을까? 더 이상 하면 스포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얘기는 이제 안 하고 나중에 이제 세례식 날 그거는 오 이런 거구나 하고 깜짝 놀라시면 되는 거고, 아주 그렇게 또 깜짝 놀랄 일들을 하나님이 그렇게 하세요. 요쪽 거를 요쪽으로, 요쪽 거를 요쪽으로 이렇게 이어가셔. 근데 오늘 이 한 여인이 하나 등장하는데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게 되는데요. 이 향유를 붓게 되는 일이 딱 아다리가 맞는 일이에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 유월절에 지금 올라오시게 될 때 여기에는 여러 가지의 관점들이 교차가 되어지는데 그 관점들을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나 자신의 죄성도 먼저 살펴보고, 그러나 우리가 본받을 것은 이 여인이죠. 이 여인처럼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계획과 아다리가 딱 맞는 인생이 되기를 우리가 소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안 좋은 예부터 다 들어야 되겠죠. 첫 번째 관점은 대제사장의 반응이에요. 자, 대제사장들의 반응. 원래 제사장은 한 명입니다. 근데 제사장이 종신직이다 보니까 그때 안나스라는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제사장의 딸이 있었는데 그 딸과 결혼한 사람이 가야바예요. 그래서 이 가야바 제사장과 안나스 제사장 둘이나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은 산헤드린 공회의 president이에요. 전체 의장이에요. 제사장직들의 의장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살아있는 권력 자체이면서 종신직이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에게, 내 딸과 결혼한 사위에게 그 제사장직을 내려줄 수 있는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볼 얘기가 아닙니다. 근데 그가 무슨 생각을 했느냐? 예수를 죽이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자, 예수를 죽이기로 작정했어요. 근데 죽이기로 작정했는데 딱 제사장의 마음에도 보니까 뭐가 맞았냐? 아다리가 맞았어요. 누가 올라왔냐? 예수가 유월절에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4절에 보니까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기로 의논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미 20장 이전부터 우리가 쭉 살펴보았지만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께 묻고 사두개인이 예수께 와서 묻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의 종들이 와서 예수께 물었던 그 모든 이야기들은 의미가 없는 얘기가 아니라 전부 다 예수를 잡아 죽이기로 작정하는 그 공회의 생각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말 하나 잡아서 잡아 죽일 수 있는 겁니다. 말 한 번만 잘못하면 큰일 나죠. 그래서 뭐 가이사의 것은 하나님의 것은 이렇게 얘기하게 한 것은 결국에는 예수를 죽이려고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유대법으로는 사형 집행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유대는 지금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사형 집행, 이렇게 큰 집행은 로마법에 문제가 있어야지, 로마법에 충돌이 있어야지 죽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59절에서 61절에 결국에는 예수님을 죽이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 도대체 흉계가 뭘까? 마태복음 26장 59절에서 61절 한번 보세요. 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았어요. 막 이제 말을 할 겁니다. 제가 들었습니다. 내가 들어보니까 뭐 이랬습니다 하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그런 증거 가지고는 예수를 못 죽이죠. 그래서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였습니다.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는데 이거는 조금 한번 걸어볼 만하다 하는 얘기가 나왔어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이다. 이게 뭐 죽일 일입니까? 그런데 이걸 죽일 수 있는 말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예수님의 말로 넘어뜨릴 만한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빌라도 앞에 가가지고 빌라도가 예수를 죽일 수 있는 얘기인지 그 증거들을 살펴보니까 로마법하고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죽일 만한 일이 없다. 결국에는 왜 자꾸 너희들 죽이려고 하느냐. 그 권력들이 결국 예수를 죽이려고 작당을 하니까 죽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이 더 놀랍죠? 너희가 죽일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권한을 갖고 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로 했기 때문에 지시는 거지 그들이 뭘 해서 잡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들의 마음에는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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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유월절에 딱 잡아 죽이면 참 좋겠다. 이번이 아주 절호의 기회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또 세상 말만 자꾸 생각이 나서 어떡하지? 쫄렸어요. 그 민중들이 좋아하니까, 예수님을 좋아하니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예수 잡았다가는 뭔가 이게 봉기가 일어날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하지 맙시다 하고 일단 잡아 죽이기로 마음을 막 끌어올랐다가 다시 이제 내려놨습니다. 그거 있다가 또 갈무리가 돼요. 그 사건은.
자, 왜 이런 관점을 갖게 됩니까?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올라오시게 된 이 사건이 굉장히 그들에게는 절호의 기회같이 보이거든요. 예수를 잡을 수가 없었어요. 갈릴리나 이런 데 있을 땐 전부 예수님을 쫓아가니까 잡았다간 큰일 날 것 같거든. 근데 이렇게 딱 왔을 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싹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절호의 기회인데 라는 생각을 왜 합니까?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지만 그들의 외식함 때문인 거죠. 외식함이 뭡니까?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심지어는 권력까지 가지고 있는 그들은 하나님과 하나도 같이 가는 게 없는 겁니다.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겉에는 분명히 대제사장의 옷을 입고 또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성경의 말씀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나 그들의 가는 곳은 오직 마귀가 원하는 일들로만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들은 예수를 죽이기로 작정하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사람들은 제자들입니다. 자, 제자들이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번에 유월절에 올라가는 거는 정말 목숨을 건 일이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올라오실 때 계속 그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고난을 받은 후에 다시 부활해야 하리라 라는 말씀을 했기 때문에 그들은 정말 하나님이 뭔가 이번에 일을 일으키긴 일으키는구나 하는 긴장감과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근데 요 본문에서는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뭐냐면 7절에서 8절에 보니까 오늘 본문의 26장 7절에서 8절에 보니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옥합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였다 그랬습니다. 자, 요한복음 12장에 보면은 이 향유의 값어치가 300데나리온이다. 300데나리온이면 얼마냐? 한 데나리온은 여러분 하루 노동비예요. 한 사람의 노동비. 그러니까 300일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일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큰 돈을 지금 눈앞에서 제자들이 보니까 눈앞에서 그걸 다 부어버린 거예요. 그걸 거기다가. 그런데 왜 분개하였느냐? 거기다 갖다 부은 게 화가 나는 게 아니고요. 그 마음 속에는 이 제자들은 이 시간이 무슨 시간으로 느껴졌냐? 이 헌신이 무엇으로 느껴졌냐? 아이고, 내 돈 다 도망가네 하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요한복음 12장에 써있죠. 요한복음 12장 4절에서 6절 말씀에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맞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더라.
자, 이 두 번째 부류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님의 일을 하거나 또 교회 일을 하거나 사명을 감당하는데요, 오직 마음속에는 이득, 자기가 취할 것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한 자들입니다. 이거는 세례 요한만 얘기하는, 아니, 이 가룟 유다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도 너무 많습니다. 아니, 소중한 사람들과 연결되어서 일하는 스태프들도 이런 미혹에 빠질 만한, 유혹에 빠질 만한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사람을 믿지 않는다고 하는 얘기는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 정말 너무 많이 봤어요. 어머니 옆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전부 정말 도움을 많이 받는 분들이에요. 사실 저희 어머니 진짜 천사예요. 제가 봐도 천사예요. 그런데 왜 이 사람들은 이렇게 꼭 금전적인 문제가 일어날 때마다 문제가 꼭 있을까? 하나같이 하나같이 왜 이렇게 가룟 유다보다도 더 악하게 이런 문제가 나중에 터져서 결국에는 등져버리는 일이 벌어질까? 이유는 죄인이기 때문이더라고요. 저는 그것을 최근에야 마음속에 받게 됐어요. 안 그러면 내가 배신감 때문에 죽을 것 같더라고요. 죄인이라서 그래요. 우리 속담에도 견물, 잘하셨어요. 견물생심. 보면은 갖고 싶어요. 처음에가 어렵지 갖고 있으면 계속 그 행동이 나와요. 예전에 어떤 사람들 보니까 소중한 사람들 센터에 있는 어떤 나쁜 그 사무장 그런 사람들은 뭐 USB가 뭐 예를 들어서 6만 원에 사야 되잖아요. 뭐 그렇다고 해봅시다. 6만 원에 사야 되면 그걸 막 100개씩 사는 거예요. 6만 원짜리를. 그럼 도대체 얼마야? 그리고 자기가 막 용돈을 줘. 그런 인간들이 어머니를 괴롭게 하는 거죠. 그리고 어머니는 참 착해가지고 나는 답답해서 죽을 것 같아. 왜 그러는지 몰라. 진짜 다 품어 안고 끌어안고. 난 칼 같은 사람이라서 바로 끝장을 내버리는데, 아, 진짜 어떻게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돈 문제, 성적 문제, 여러분 교회 안에서 별별 일 다 일어나요. 이유는 딱 이겁니다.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죄성은 외식함과 다르게 다르냐, 제자들의 모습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얘기가 뭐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랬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건 너희도 똑같을 수 있다. 외식함을 말하는 거죠. 그렇게 외식하게 되면 무슨 문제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하는 것처럼 겉으로는 보이지만 안 그렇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이 또 아다리가 맞습니다.
이 제자인 이 가룟 유다와 제사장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딱 맞아 들어가요. 그게 14절부터 16절에 써 있죠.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지금 이 일이 있고 나서 예수님이 책망하고 나니까 확 화가 났습니다. 그 원래 도둑이 재발저릴 때요, 가만히 안 재발저리더라고요. 보니까 한번 뒤집고 나가더라고. 한번 확 뒤집어 버려요. 그 저기를 자기가 뭘 문제를 일으켜 놓고 나서는. 근데 유다는 좀 심했죠. 예수를 갖다 팔아버렸으니까. 이 파는 게 뭡니까? 지금 예수님을 보호하고 있는 건 하나예요. 민중이 예수를 보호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인기가 잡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었는데 예수님을 따로 딱 잡아낼 수 있는 그 타이밍을 얘기해 줄 수 있다면 그러면 잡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밤으로 확, 여러분 이 세상에 사람 죽이는 재판이 어떻게 그냥 새벽에 그냥 딱 해가지고 그냥 그 다음날 그냥 갖다 못 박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그런 법은 없어요. 근데 예수는 그냥 그날 밤으로 그냥 순식간에 집행이 돼버리는 거예요. 순식간에. 빌라도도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이게 뭔 일이야? 그렇게 순식간에 일어나 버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팔 그 타이밍을 15절에 가룟 유다가 팔려고 그 정보를 주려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둘이 딱 맞죠. 자, 이 둘은 이제 속상한 얘기니까 이제 그만하고, 세 번째 마지막 이 여인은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과, 이 두 부류는 마귀의 계획과 딱 맞아 들어가죠. 마귀의 계획과 딱 맞아 들어가. 그런데 이 세 번째 여인은 하나님의 계획과 딱 맞아 들어갈까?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6장 12절에서 13절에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함이다. 내 죽음을 준비해 주는 거다. 유대의 장례에서는 향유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비싼 향유를 드리는 것은 장례를 드리기 위함이다. 장례를 준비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이것을 잘했기 때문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여인이 한 일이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게 하리라. 그래서 지금도 오늘 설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여인은 바로 요한복음 12장에서 보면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죠. 자, 마리아가 어떻게 예수님께 정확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어린아이와 같이 그냥 받은 것뿐이에요. 예수님이 얘기를 하세요. 내가 죽을 거라고. 근데 제자들은 그거를 죽을 각오로 받아들이고, 예수님 죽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보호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도 않고, 가룟 유다는 자기 욕심에 의하여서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든 다 화가 나는 거야. 화가 나.
그런데 마리아는, 이 여인은 예수님 하신 말씀 그대로 받은 것뿐이에요. 26장의 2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늘 전체 얘기의 가장 시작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멀리 있다가가 아닙니다. 이틀 있다가라고요. 이틀 있다. 성금요일이니까 목요일, 수요일이에요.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목요일이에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큐티 진도를 하루 빨리 땡겨서 하니까 원래 이 본문이 수요일 날 나왔어야 될 본문인데 이제 그렇게 된 것뿐입니다만은 수요일이잖아요. 이틀 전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게 될 것이다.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그 얘기 듣고 있다가 뭐 해야 돼요 지금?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구나. 그러나 부활할 거야. 부활을 어떻게 믿습니까? 자기 오빠. 아니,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어려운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굉장히 눈이 동그래졌어요. 되게 어려운 얘기 드리는 것처럼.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말씀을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하게 받으면 가감할 게 하나도 없어요. 가감할 게. 얘기를 듣다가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대요. 근데 오빠가 살아났어요. 근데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부활하신대요. 그럼 난 뭘 준비해야 됩니까? 아, 나에게 가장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우리가 마치 금을 모으듯, 마치 우리가 무슨 뭐 계좌에다 돈을 모으듯, 그때는 고대니까 향유와 같이 아주 임팩이 있는 고가치 아닙니까? 그건 고가치. 그걸 갖다 부은 것뿐이에요. 그런데 제자들은 가난한 자를 도울 수 있는 그걸 갖다 부었다고 이게 웬일이냐고 그냥 화를 내지를 않나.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마지막 결론은 주의 말씀을 순전하게 받으시길 바랍니다. 순전하게 받는 비결은 이미 마태복음 마지막 부분에 오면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회개하는 겁니다. 절대 외식해서는 안 돼요. 죄인이라는 거 저도 인정하고요. 저도 제 자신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여러분에 대해서도 인정합니다. 부디 부탁입니다. 부디. 그냥 주님께 순전히 나와서 회개하면은 주님이 고쳐주십니다. 우리의 불순종한 모습을 어떻게 계속 갖고 살겠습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이 다 만방에 드러내시게 되는데 그것이 얼마나 마음이 아픈 일인지 몰라요. 말씀을 안 받는 거지. 그냥 교회 생활만 하고 있는 것뿐이지 그런 사람들은 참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께 축복하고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과 딱 맞아가는 그러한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마음에 막 기쁨을 주셔요, 하나님.
아, 내가 저렇게 해야 되겠다. 딱 맞. 우리 뭐 김태희 전사님도 여기 차 운행하는 거 그거 할 때도 딱 맞아 들어가. 딱 그때 아다리 딱 맞아 들어가. 뭐 우리 원장님도 올 때도 딱 맞아 들어가고 여기 안 맞아 들어간 사람이 아무도 없어. 여기 일하는 분들이 딱딱 맞아가지고 들어왔는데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 그냥 그 말씀을 듣고 아, 저 말씀이 내 말씀이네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이 여인과 같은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